오늘은 서울중앙지법 앞에 가서 윤 대통령님 재판 끝나고 배웅, 배웅 후에 지금 이쪽에 와서 지금 유튜브를 찍고 있습니다. 그 최근에 지금 법 왜곡죄 때문에 아주 시끄럽습니다. 법 왜곡죄라는 게 판사나 검사, 경찰들이 법을 적용하는 과정에 있어서 왜곡이 됐을 때 그때 처벌하겠다는 겁니다. 근데 법 왜곡죄라는 게 가장 문제가 되는 내용이 뭐냐면은 법을 왜곡 적용한다는 그 말 자체가 굉장히 문제가 있는 겁니다. 그러니까 법 원칙 중에는 명확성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. 명확성의 원칙은 죄형법정주의에 따라서 죄와 형벌을 정할 때는 죄와 형벌을 정할 때는 그 법조문으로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는 경우에만 처벌하게끔 하는 게 죄형법정주의입니다. 그런데 그 죄형법정주의에 따라서 가능하면 명확하게 그 형벌 규정이나 조문을 정해야 되는데 그냥 막연하게 법을 왜곡한다고 해서 처벌하겠다, 이런 건 말이 안 됩니다. 물론 법 조항이라는 게 그 완전히 명확할 수는 없습니다. 법이라는 게 이제 좀 광범위하게 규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약간 모호한 규정이 있을 수 있죠. 모호한 규정이 있을 수 있는데 그게 지나치게 모호하면은 문제가 되는 거죠. 예를 들면은 그 형법에 있어서 인과관계의 문제에 있어서 상당 인과관계라는 게 있습니다. 그러니까 어떤 규정이 아니면 어떤 행위가 처벌 대상이 되느냐를 판단할 때 있어서 사회 통념에 따라 상당한 인과관계가 있을 때 처벌한다. 그러니까 상당한 인과관계 이런, 이런 식으로 말하는 것 자체도 좀 모, 모호한 게 있죠. 그래서 아무튼 법 규정을, 법 조문을 만들 때 일부 모호한 규정이 생기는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근데 그게 지나치게 해서 자기들 멋대로 하는 그 자의, 자의정이라 그러죠. 자의정. 자의성이 지나쳐가지고 여기에도 붙일 수 있고 저기에도 붙일 수 있고 이런 식으로 법을 적용을 시키면 국민들이 겁이 나서 아무 행위도 못할 거 아닙니까? 이게 내가 예를 들면 판검사가 자기가 맡은 판결을 하는 데 있어서 이게 법 왜곡죄에 해당하는, 그러니까 내가 지금 법을 적용하는 데 있어서 왜곡 적용하는 게 아닌가, 이런 게 계속 겁이 나면 어떻게 그 판사가 판결을 하고 검사가 기소를 하겠습니까? 경찰도 지금 해당이 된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좌파들이 법 왜곡죄 이런 걸 만든다고, 민주당에서 만든다고 하니까 지금 대부분의 법조인들이 반대를 하는, 반대를 하고 있습니다. 뭐 법 왜곡죄를 적용하는 자들, 그거로 판검사를 처벌하겠다고 하는 자들, 그 자들은 뭐 법을 좀 정확하게 적용시키겠습니까? 그래서 아무튼 지금 법 왜곡죄를 만드는 것 자체가 가장 큰 문제인데, 그걸 만든 이유가 지금 대표적으로 윤 대통령 재판을 맡고 있는 지귀연 판사를 비롯한 한성진 판사 이런 사람들 같은 좀 우파 성향의 판사들을 억압을, 압박을 가하고 뭐 여차하면 처벌하겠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법왜곡죄를 만들겠다고 하는데 지금 하도 반대가 심해가지고 못 만들 가능성도 많습니다. 일단 한번 자기들이 뛰어보긴 하는데 근데 지금 워낙 반대가 심해가지고 아마도 통과가 안 될 가능성도 많습니다. 다시 다음 차후에 다시 한번 더 상황을 봐서 다시 한번 더 제가 영상.